자, 이것을 지금 만족해서 얘를 a를 나눠서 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200을 우선 소인수분 해보면 2로 하면은 100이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100은 5, 20, 그 다음에 5, 4, 20. 자, 됐어. 4는 2의 제곱이죠. 그쵸? 그래서 내가 지금 얘는 2의 제곱이 되니까 2의 제곱, 5의 제곱. 자, 2의 제곱, 5의 제곱, 그 다음에 2를 이렇게 쓸 거야. 왜? 왜? 여기 얘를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 얘네들 짝수는 상관없잖아. 건들지 말래. 여기 A가 있잖아. 그래서 아까 곱해줄 때는 여기에서 어떤 수를 곱해서 여기 제곱이 되게끔 만들려면 여기들이 다 곱해서 짝수가 되게끔 만들면 되잖아. 지수가. 그치? 여기 뭐 2의 제곱 곱하기 3 있으면은 얘랑 얘랑 3의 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얘가 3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3의 친구를 데리고 온 거고 얘는 지금 얘가 지금 데리고 올 건지 집에 보낼 건지 고민이야. 집에 보내야 돼, 이제는. 왜? 나눈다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약분되게끔. 그래서 A 값은 2가 돼야 돼요. 자, A 값이 2가 되는 거니까 B-A가 이 값이 가장 큰 값이니까 A가 가장 작아야 돼. 이 값이 가장 작은 거. 그치? 그래서 A가 2가 되는 거고. 그럼 B는 뭐가 돼야 되니? B는 2의 제곱, 5의 제곱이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지? 2 곱하기 5를 전체 제곱한 걸로 해주면 된다고 했지. 요거를. 그치? 그러면 10의 제곱이야. 그래서 B는 얼마가 된다고? 10이 된다. 여기 B의 제곱, 10의 제곱이 된다. 2, 5, 10이니까. 그래서 여기 값은 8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